그런데 인생에서 가장 무서운 적이 고독의 병입니다. 사람이란 고독하다는 것은 견딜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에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고아와 같이 버려주지 않고 너에게로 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게 하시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겠다. Togetherness. 함께. 이제 우리는 인생을 혼자라는 생각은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이 우리 몸에 성전 삼고 들어가 계심으로 이제 우리의 인생의 다리는 언제나 성령과 나와 함께지 내 혼자는 없습니다. 성령과 나와 함께 자고, 성령과 나와 함께 깨고, 성령과 나와 함께 밥 먹고, 성령과 나와 함께 공부하고, 성령과 나와 함께 사업하고, 성령과 나와 함께 교회하고, 성령과 나와 함께 기도하고, 성령과 나와 함께 전도하고, 성령과 나와 함께 믿는다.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혼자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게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살아도 성령과 함께, 죽어도 성령과 함께. 그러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는 고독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친히 가르친 제자들도 성령과 함께하지 않고는 전도하러 내보내지 않으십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푸니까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을 얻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오늘날 너무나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령이 함께 계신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스스로 고독증에 빠져버리고 불안과 공포에 떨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성령이 나와 함께 계신다. 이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어떠한 일이 다가와도 나는 내 혼자 인생을 살지 않는다. 성령과 함께 인생을 산다. 이러기 때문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되셔 내게 능치 못하심이 없다. 성령으로 나는 전도할 수 있다. 성령으로 기도할 수 있다. 성령으로 마귀를 쫓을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성령이 함께 계신 것을 체험할 때는 할 수 있다 사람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은혜 많이 받으셨다면 아멘이라고 덧글에 남겨주세요. 동영상 전체 보기는 동영상 하단 링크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성령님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하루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